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일주일마다 한 번씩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저도 뭐 가끔 보니까 좋네요. <laughs> 네.
아니요. 이 이은경 작가님 말고 <laughs> 구독자 여러분과 만나는 게 좋다는 거죠.
네, 저는 남편이랑 영상을 가끔 찍어서 참 좋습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 오늘 주제는요?
네, 어휘인데요. 이 어휘가 수업 집중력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데 사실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던 부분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왜 집중력이 낮을까요? 라고 고민을 하실 때는 어휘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되게 좋은 전략이에요.
그렇죠. 수많은 이유 중에 하나일 수 있지만 가장 먼저 짚어야 될 것 중에 하나 아닌가.
네. 큰 이유예요, 되게. 예.
그러니까 교실에서 아이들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다양하면 잘 수업에 참여하는 아이들은 일단 그 수업에서 저는 수업 시작 전에 이제 어휘를 좀 풀이를 설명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거에 대한 질문이 좀 적거나 또는 아, 이건 정말 2학년에서 몰라서 물어볼 만하다라고 꼽는 이제 한두 가지 그 정도의 어휘를 이제 질문을 해요.
네네. 네.
그 이야기인즉슨 그 나머지 어휘들은 어느 정도 대략적인 뜻이라도 이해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네네.
네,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하실 때는 교과서를 기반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맞아요.
하시는데 교과서에 이미 모르는 어휘가 막 5개, 10개 된다.
아, 너무 많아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그러면 얘는 이미 시작부터 조금 약간 텄다 그래야 되나?
근데 그거지. 아, 이게 영어 문제집에 영어 이렇게 원서 이런 걸 딱 봤는데 헐렁한 거 나름 이거 정도면 되겠는데 그걸 딱 봤는데 이게 뭐 문장 구조고 뭐고 다 떠나서 <laughs> 단어가
네. 근데 딱 봤는데 약간 단어가 이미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으면
몇 개 이렇게 딱 박혔다. 그러면 그냥 그거는 마음에서 떠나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수업은 더 이상 이제는 흥미가 없는 거. 벌써 시작부터.
내 시간은 아니다.
이거는 이제 텄다.
다음으로 미루자.
오늘은 <laughs>
<laughs>
그냥 숨 죽이고, 그냥 얘 좀 앉아있자. 약간 이런 모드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우리 어머님들도 제가 막 맨날 되게 어려운 어휘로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한두 번은 노력을 해서 들으려고 막 아니면 찾아보거나 이렇게 하겠지만 결국엔 너무 머리가 아픈 거죠, 이거. 네, 못해.
한번 해봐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제가 그런 어휘를 쓸 수 없어서 그런 설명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laughs>
이제 그런데 애들이 이제 그 어휘가 자꾸 교과서에 있는 기본 어휘랍시고 선생님이 설명을 하셔서 쭉 이어가시는데 이걸 아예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선생님 얘기에 집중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죠.
그렇죠. 특히 뭐 국어랑 사회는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쏟아져 나오고, 분량은 조금 더 많지만 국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용어가 나오지만, 또 국어의 특징은 옛날 이야기들이 또 많이 나와요.
사회는 그 이제
그러면 실생활에서 우리가 지금 많이 듣지 않는 뭐 툇마루 뭐 이런 말들 있잖아요.
아. 음.
그러면 양반, 뭐 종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 아이들이 일단 모르죠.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어디 전래동화 아니면 본 적이 없는 단어들이죠.
그러면 그냥 되게 대략적인 뜻만 이렇게 훅 훑고, 그런데 문제는 그 수업 시간에 본 내용을 가지고 그 뒤에 보면 질문이 나오잖아요.
응. 음. 음.
세네 개 또는 맞아요.
꼭 물어봐요. 예.
파악하기 위한 선생님의 추가 질문이 들어가는데 그 세세한 내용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대답을 하기가 힘들고, 대답을 일단 안 하면 재미가 떨어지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보통은 사회과학 어휘를 잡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생각지 못했던 어휘들이 막 튀어나오는 게 국어잖아요.
그렇죠. 아니, 국어는 워낙 양이 많아요.
그 지문.
양이.
네, 국어는 정말 다양한 작품에서 이 지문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주제가 진짜 다양하죠. <laughs> 전 영역.
지금 그냥 뭐 일상 문학 영역부터 시작해서 사회과학에 나올 법한 내용들이 다 담기는 게 국어니까 거의 총 결정판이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일종의 비문학, 그 왜 수능 비문학 문제 풀듯이 문학 비문학이 예, 초등 교과서, 국어 교과서 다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어휘가 와, 진짜 그때 이제 5학년 선생님 만났는데 그러시더라고요.
비문학과 문학이 다 나오는 영역이니까. 예. 음, 음,
겨레의 횃불이라고 막 한참 설명하고 있는데 겨레가 뭐예요?
음.
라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었다는 거죠.
겨레는 물어볼 만한 어휘예요.
정말 어려운 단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어휘가 5학년에 나온다는 거예요.
요즘엔 겨레라는 말은 군대에서만 쓸걸요?
그리고 어른도 잘 설명하기 어려운 굉장히 추상적인 단어예요.
겨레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무렇지 않게 나오는 거죠. 초등 교과서에.
그대로 막 쏟아져 나오니까 아이들은 힘든 상태인데, 그걸 미리 사실 그 어휘만 다 풀이하고 설명해도요.
예. 음.
국어 같은 경우에 제가 얼마 전에 그 한 3쪽 정도 되는 양이었는데 아이들이 그 3쪽 안에서 한 13, 4개 정도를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네. <gasps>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 정도도 모르나? 라고 생각을 하고 다 설명을 해주고 보니 그 중에 한 10개 정도는 모를 법한 어휘였어요.
아, 수준이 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 정도로 되게 당황스러운 상황 속에서 내용을 처음 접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했어요.
그, 맞아요. 이제 여기는 이제 참교사니까 이제 어휘 풀어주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laughs> 저기는 아니잖아, 여기잖아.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laughs>
<laughs> 이제 어휘를 이렇게 풀어주고 들어가는 선생님은 정말 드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어휘를 가지고 그냥 그 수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뭐지? 약간 생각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그 어휘를 설명하면 사실 그 시간 안에 배워야 되는 그 성취 목표 있잖아요.
핵심 개념도.
핵심 개념이라든가 활동까지 나가기 힘든 경우도 많아요.
시간 되게 부족하죠. 정말 부족해요.
근데 이제 그거는 그때그때 아이들의 수준이나 상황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취사 선택을 하는 건데, 저는 보니까 너무 어휘 자체가 아이들이 어려워하고 모르는 상태에서 들은 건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하는 편이라서 이제 어휘 정리를 조금 무게를 둬서 하죠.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나마 좀 뭐 질문하고 발표하는 거에 거리낌이 없는 친구들은 모르는 어휘를 만났을 때 질문을 하죠.
뭐 해요?
하는데 그렇지 않고 부끄럽거나 내성적이거나 소극적인 아이들은 모르는 어휘가 나와도 절대 질문하지 않아요.
질문이 아니라
그냥 이제 뭐지?
그냥 조용히 사색하고 보내요. <laughs> 티 안 나게 조용하게.
그냥 뭘까? 약간 근데 뭘까도 아니고 모르는 단어네?
뭘까도 아니죠.
몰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시선은 나를 보고 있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이제 본인이 관심 있는 영역에서는 툭 튀어나와서 발표도 하고 대답도 잘하고 이런 모습들을 가끔씩 보여주거든요.
네. 음.
그러면 아, 이 아이들이 이 내용을 충분히 알고만 있다면 훨씬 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시간이 훨씬 길 텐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맞아요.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이제 초등 시기에 뭐 다 잡을 수 없다 치면은 어휘만큼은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 막 그래서 막 애들 막 후달려서 막 외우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어휘 뽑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외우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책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체득하는데, 책도 정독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교과서도 책 읽듯이 읽으면서 모르는 거 반드시 표시해서 모르는 거는 부모님한테 확인하든 사전 찾아서 확인하든, 그게 초반에 조금 오래 걸릴 뿐이지 쌓이면 해결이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초등에서는 예습과 복습이 어휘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거기 이제 기본 개념 그렇게 더하면 사실 끝이죠.
넘어간 어휘에 구멍이 없으면 복습이 됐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휘를 좀 많이 알면 예습이 됐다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어휘는 수업 집중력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수업 태도가 좋으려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다.
맞아요. 네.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주어진 만약에 시간이 30분이다. 그럼 이 시간 동안 문제집, 문제풀이보다는 어휘를 점검하고, 몰랐던 어휘를 이제 확인하고.
그래서 이제 그게 기본이고, 그게 되면 이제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한 문제도 풀어보고 또 다른 지문으로 넘어가 보기도 하고 하는 거고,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돼서 사실 많은 아이들이 수업에 집중을 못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국어나 사회 시간에 보면요, 대체로 적게는 뭐 두세 명, 많을 때는 뭐 한 10명 정도랑 소통하면서 수업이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적극적인 아이들. 네.
나머지는 재밌는 요소를 중간중간에 끌어서 재밌는 말을 던지거나 화제나 예를 들면서 했을 때 그때 이렇게 한번 봐주면 넘어왔다 싶으면 이제 그때 끌고 가는 거고 막 이런 과정이고.
<laughs> 잠깐 그냥 고개 들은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일단 배경 지식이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는 상태, 어휘가 보통 또래에서 평균 이상을 가지고 가는 아이들은요, 수업 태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요. 그냥 내가 궁금한 걸 얘기해주고 선생님이 지금 말씀해 주시네.
그리고 내가 아는 거기에 그걸 알게 된 그 과정이나 또 다른 그 연관되어 있는 경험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어 하거든요.
어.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애들 많이 하는 거 있잖아. 선생님 저 그거 봤는데요.
저 그거 아는데 저는요 해가지고 쫙 이제
선생님 저 거기 가봤는데요. 어.
그러면 그 친구가 그 얘기를 해주거나, 저 얼마 전에 또 있었어요.
예.
그 사회 중심지, 4학년인데 사회 중심지 얘기를 하다가 상업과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게 비슷하고 좀 어려운 개념이잖아요.
네네. 예. 어. 음. 상업과 산업.
상업과 산업.
우리 어머님들 구분할 수 있으세요?
근데
<laughs> 아, 좀.
구분할 수 있어요? <laughs> 미안.
<laughs>
그 남자친구 한 명이 그걸 뚜렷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gasps> 그 차이를.
구분을 해서. 그러니까 물건 사고 파는 곳이 상업이고요.
어. 네.
산업은 공장이요. 물론 거기에 이제 뭐 회사 이런 개념들도 다 포함해서 더 확장시킬 수 있지만 정말 뚜렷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어어. 어쨌든 명확히 구분을 알고 있는 애죠.
그러니까 뭔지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친구가 설명을 한번 딱 던져주면 애들이 일단 한번 보게 되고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해를 본인들 수준에 맞게 팍 꽂히게 이해를 하게 되는 과정이죠.
그렇죠. 아유, 그 친구 큰일 했네요.
되게 고맙고 재밌는 수업이 돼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많으면
음. 활기차죠.
더 활기차고 재밌는 수업이 진행되는 거?
예.
그 이론으로 <laughs> 만드실라는.
그리고 이제 그 몰랐던 친구들도 그 친구를 통해서 인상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훨씬 오래 기억에 남는 거죠. 선생님이 뭐 쭉 풀면 지루하지.
맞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을 제일 적게 하는 수업이 제일 좋은 수업이라고 하는데,
예. 그럼요. 예. 그래서 뭐 10개 설명해도 한 개 건지기 힘들죠, 선생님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애들이 막 그렇게 경쟁적으로 적극적으로 발표를 하면 그건 또 쏙쏙 기억에 남더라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어휘를 잘 알고 하면 말 표현뿐만 아니라 글 표현도 되게 다양해지고 풍부해져서 되게 아이들이 자신감 있어 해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휘는 신경을 쓰세요. <laughs> 네.
지금은 아직 개념이 막 폭발하고 막 늘어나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음.
지금 이제 학년 초.
네.
그러면 아직 시간 좀 여유 있으니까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들 좀 모르는 것들 이렇게 짚어보면서 약간 훑어보는 식으로 한번 보는 것도 괜찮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교과서 복습 어떻게 하나요?
본격적으로 하지 마시고.
라고 하시는데요. 뭐 이거를 뭐 배움 노트 작성을 하고 문제집을 풀고 다 좋은데 어휘 점검. 네.
복습 얘기 나왔으니까 잠깐 얹을까요?
네. 그럴까요?
<laughs> 잠깐 약간 <laughs> 기름졌네요. <laughs> 한 십몇 년 만에 들어보는 목소리네.
되게 느끼하네.
그러니까 복습은요, 정말 교과서를 다시 읽는 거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독서는 정독이 일단 가장 왕도고 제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교과서를 책 읽듯이 읽어본 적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이들이.
대략 보죠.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그냥 선생님과 같이 또는 읽기 싫은데 시간 주니까 그냥 내용 뒤에 문제에 답 달기 위해서 가볍게 풀어 읽어보는, 훑어보는 속독 막 이런 느낌이죠.
네. 훑어보죠. 진짜. 훑어보죠. 네.
그래서 복습이라는 건 교과서를 다시 찬찬히 읽어보는 과정을 해보는 게 복습이다. 그래서 그냥 책 읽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교과서 복습이 특별한 게 아니고 다시 읽으면서 몰랐던 어휘를 확인하는 거.
그럼요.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여러 번 여러 번 읽잖아요.
그냥 그게 전부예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휘를 챙기시고 아이들 좀 이렇게 수업 집중할 수 있게 자신감 넘치게 해주시는 그게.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휘예요.
네. 네.
어휘를 확장시키고 늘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뭐 많이 알고 계시는 독서, 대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지금부터 시간을 조금 확보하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조금 해주시면 훨씬 1년 수업 태도 자체가 잡히고, 그러면 이제 점점 수업을 공부를 잘 해나갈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네. 예, 예. 네. 네, 맞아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중등까지 똑같이 유효한 말씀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해요.
글쎄요. 그 중등이 아니라 평생에 이 어휘라는 거는 사실 그 사람의 품격을 나타내고,
고등, 네. <laughs> 네. 많을수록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렇죠.
어떤 상황에서도. 네, 그러니까 신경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너무 오래 얘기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